저는 잠 안 올 때 유튜브로 그거 봐요. 난 유튜브로 뭐 봉준님 방송. 아니 그냥 새벽에 그냥 잠 안 올 때 유튜브로 막 봉준님 방송이나 뭐 철구님 방송 이런 거 한 번씩 봐. 그러, 그러면 시간 잘 가던데. 아니 그리고 막 그러니까 웃을 수 있는 거 있잖아. 그런 거 난 보면 재밌던데. 웃긴 거. 아, 감스트님 거는 막 그런 거 봤어. 옛날 거 검색해서 얘기 들어가지고 옛날 그거 봤어. 김병지 그거 내장 뽑는 거 개웃기던데. 무슨 카드 나는 그 게임 모르거든 그거. 근데 개웃기던데. 그런 거 그런 한 번씩 진짜 웃겨 죽는 줄 알았어. 진짜 재밌더라. 나 그래서 그런 거 보면 재밌어. 나 그런 거 그런 거 좋아해. 아, 알아요, 알아요. 그 같이 방송하신 것도 봤어요. 염끼줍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나간다 했습니다. 시청자분들한테 뭔가 보답을 하고 싶어서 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냥 나간다 했어요 일단. 언제는 모르지 나는. 근데 방송 괜찮더라고. 보성이가 물어봤는데 처음엔 거절했는데 이제 거절을 하고 나서 생각을 많이 해보고 이제 뭐 다시 그 방송한 것도 다시 보고 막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이번이 아니면은 뭔가 나중에 팬분들한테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 힘들 것 같아가지고 그냥 나간다 했어. 솔직히 말하면 저 솔직히 말하면 별로 나가기는 제가 좋진 않아요 지금도. 솔직히 말하면 지금도 별로 나가고 싶은 마음은 아니야. <laughs> 지금 그러니까 나가고 싶진 않아 지금 솔직히. 근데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? 팬분들이 좋아해 주시니까 그냥 그것 때문에 나가는 거예요 진짜로. 아, 그리고 또 그런 것도 있지. 보성이는 그래도 나랑 인연이 있잖아. 같은 팀이었고. 내가 합방을 하려고 해도 스타 한 사람들이랑 솔직히 누구랑 하겠어요. 할 만한 사람이 없어. 솔직히. 인연이 있지. 같은 팀이었잖아. 팔게임단 때. 그리고 뭔가 좀 의미가 있잖아. 그러니까 보성이 방송도 더 잘 되면 좋은 거고. 그냥 응원하는 입장에서 내가 보성이가 잘 됐으면 좋겠다는 응원하는, 몰래 항상 응원하는 입장인데, 그래도 이번 기회에 그 처음이자 뭐 마지막이 될 수도 있고 나가는 것 자체가 좀 의미가 있다고 봐서 그래서 그냥 아, 난 자극적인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근데 알아서 하겠지 뭐. 자극적이면 바로 정색 때리려고 그냥. 음.
걔 헬파티 만들어야지 뭐. 음, 어, 나 안 한다 해야지 뭐. 뭐, 씨, 뭐 어쩌라고 하면서 바로 그냥 집에 가뿌야지. <laughs> 아, 맞다. 또 한 가지 더 있어. 그게 먹는 거잖아. 그래서 좋아. 그거 뭐 진수성찬 차려주더만. 그래서 그게 진짜 땡겼어. 먹는 거 보고. 와, 좀 기대하고 있어. 그래서. 아, 먹는 거 좋아하잖아. 그래서 약간 배고픔 안고 운동하고 딱 가려고 공복에. 새우초밥 개좋지, 대하도 좋지, 다 좋지, 난. 다 좋지. 난 진짜 좋지.